네, 안녕하세요. 길박사입니다. 오늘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일이죠? 아, 오늘 금요일입니다. 자, 금요일답게 <laughs> 천콜 넘었습니다. 천콜 넘어갔네요. 자, 아홉 시부터 대기를 했는데, 아, 오늘도 마땅치가 않습니다. 막 제대로 된 거 하나도 안 올라오고요. 아, 그래서 결국에는 이 생각을 달리 먹었어요. 일단 나가자. 일단은 아무거나 타고 나가자 라는 생각에, 아, 석수역, 아, 관악역 옆에 있는 이편한 세상, 아, 이만 원짜리. <laughs> 아이고야, 오천 원 깎아줬습니다. 그냥 이만 원에 출발하겠습니다. 가서 이 차 진행하겠습니다. Let's go! 네, 석수동 도착했습니다. 열 시 사십육 분이고요. 원래는 이편한 세상 아파트 역인데, 아, 한 잔 더 하신다고 같이 일행분하고 여기 이제 그 유원지 쪽으로 살짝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얼마냐고 물어보시길래, 아, 원래 이만 원인데 조금 더 주시면 좋겠다고 <laughs> 웃으면서 말씀드렸는데 이만 오천 원 흔쾌히 주시네요. 자, 이편한 세상 내려주고, 원래도 제가 이거 안양 유원지 쪽으로 살짝, 아, 기대를 해봤었는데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대기를 했다가 조금 더 걸어 올라가 볼까요? 여기 약간 좀 밑에 쪽인데 조금 더 올라가든지 해서 콜을 한번, 좋은 콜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코로나만 아니면 <coughs> 이 시간에 <coughs> 금요일날 이 시간에 여기 대박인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한번 대기해 보겠습니다. 네, 열한 시 이 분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살짝 또 위쪽에서 콜을 하나 받았어요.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한 육칠백 미터 가야 되는데 <laughs> 아, 처음에 그 상동 가는 거, 상동 가는 게 이만 오천 원에 떠서 로지를 잡았거든요. <laughs> 자꾸 통화를 하려고 하는데, 아, 카카오로 김포 보건소, 아, 삼만 오천 원짜리 떠주네요. 자, 김포 보건소 콜로 이동하겠습니다. 뭐 시간 한 사십 분이면 갈 것 같아요. 자, 이동하겠습니다. Let's go! 네, 현재 시간 열한 시 사십팔 분입니다. 운행시간 한 사십 분 정도 운행을 한 것 같은데요. 지금 풍무동, 아, 보건소 바로 앞에 손님 내려드리고 지금 사우역 쪽으로, 사우동 먹자골목 쪽으로 이동 중에 있습니다. 김포 같은 경우는, 아, 늦게까지 강남으로 들어가는 버스가 있습니다. 이음버스라고 있는데요. 그 버스를 이용해서 복귀하셔도 되고, 투잡하시는 분들은, 아, 그냥 짭으로 하시는 분들은, 아, 오늘 금요일이니까 굳이 뭐 나가려고 노력한다기보다는 이쪽에서 콜을 하나 잡아갖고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아까 아침에 그, 아, 안양 유원지에서 상동 이만 오천 원으로 갔으면 상동 착지가 좋았다 그러면 상동에서 김포 들어오는 데만 해도 최소한 이만 원이니까 오히려 더 만 원의 더 알파를 얻을 수 있을지도 몰라요. 근데 일단은 상동으로 가서 또 다른 로스타임 뭐 이런 거 계산하면 한 방에 삼 점 오로 이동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장거리를 좋아하죠. <laughs> 대리는 한방이다. <laughs> 자, 이제 두 번째 콜 완료해서, 어, 금액적으로는 육만 원을 찍었습니다. 육만 원을 찍었고요. 아, 벌써 열두 시가 다 됐네. <laughs> 징징대야 되나? 지금 근처에서, 어, 김포 학운리 가는 콜이 만 오천 원에 떠 있네요. 그러고 나서는 콜이 없습니다. <laughs> 자, 좋은 콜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Let's go! 네, 시간은 열두 시 이 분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자, 사우역 쪽으로 와서요. 아, 삼만 원짜리 콜을 하나 받았습니다. 삼만 원짜리인데, 뭐, 그닥 엄청나게 좋은 데는 아니고요. 아, 인천 동춘동 가는 콜이에요. 동춘동. 동춘동으로 한번 가볼게요. 동춘동도, 어, 착지만 좋다면 괜찮은데, 동춘동 어딘지가 문제죠. 뭐, 좀 외질 수도 있고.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뭐, 시간 한 사십 분 정도면 갈 것 같고요. 그래서 콜을 잡았습니다. Let's go! 네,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사십팔 분입니다. 동춘 이동 주민센터 동남아파트 쪽 도착했고요. 아, 지금 별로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착지가. 착지가 좀 약해요. 자, 일 차적으로는 나사렛 병원까지 걸어가 봐야 되겠습니다. 나사렛 병원은 동춘동 먹자죠. 뭐 콜이 나올 수도 있고요. <laughs> 에이, 모르겠습니다. 일단 가봐야죠. 근데 연수역까지 가는 게 좋긴 하죠. 연수역까지는. 다리 튼튼하신 분들은 연수역까지 걸어가세요. <laughs> 저는 못 갑니다. 연수역까지 걸어서는 갈 수가 없어요. 시간도 많이 걸릴 것 같고, 일단 나사렛까지 들어가서 나사렛 병원 쪽에서, 아, 콜을 받아보다가 안 되면 <laughs> 안 되면 또 움직여야지. 안 되면 연수역으로 가야죠. 자, 일단은 좋은 콜이 뜨기를 간절히 바라보겠습니다. 아, 자, Let's go! 네, 현재 시간 한 시 십삼 분입니다. 자, 나사렛 병원에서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십 분 좀 넘게 대기한 것 같은데요. 근처에서 콜이 하나도 안 올라오는 겁니다. 그냥 띵발이라도 어떻게 좀 가볼까 했는데 <clears throat> 마땅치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 연수역 쪽으로 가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딱 일어서는 순간 동춘동 <laughs> 무지개마을 쪽에서 콜이 하나 올라와 줍니다. 아까 손님 내렸던 데 근처 같아요. 거기서 상록수역 근처라고 떴어요. 이만 오천 원. 삼만 원은 안 주겠죠. 인천에서 안산을 삼만 원은 안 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잡았어요. 조금 아쉬운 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이거 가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상록수역으로 Let's go go! 네, 시간은 지금 한 시 오십칠 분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상록수역 위쪽에, 아, 우성아파트 내려드렸고요. 야, 프로그램을 키자마자 키자마자 서초동 삼만 원짜리가 떴는데 못 잡았습니다. <laughs> 아, 아까비.
눈물의 서초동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laughs> 궁금해집니다. <laughs> 어떻게 될지. 자, 뭐 이만 오천 원? 삼만 원짜리는 아니네요. 보니까 삼만 원 줄 리가 없어. 동춘동에서 상록수역을 한 이십오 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그냥 잘 빠져나온 것 같아요. 예, 상록수역이라고 해서 여기로 왔는데 이쪽 상록수역은 예전 같지 않거든요. 솔직히 예전 같지 않아가지고 조금 겁도 납니다. 못 빠져나갈까봐. 그래서 일단 원거리 택시로 쏠 수 있는 콜이 있으면 같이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대기하겠습니다. 상록수역으로 가서. 네, 지금 상록수역 쪽으로 와서 콜을 대기하고 있는데요. 자, 보시다시피 여기 보면 이 포장마차가 이렇게 쭉 있습니다. 손님이 있는 집도 있는데 거의 다 없네요. 손님이 없고요. 지금 우동을 한 그릇 했어요. 여기 상록수역에서 바로 길 건너면 첫 번째 보이는 이 집인데요. 대박! 졸라 맛있습니다. <laughs> 제가 웬만하면 그냥 먹고 잘 먹었습니다 하고 나오는데 이모님한테 어, 이렇게 피부가 고우시냐고 그러고 농담으로 말씀드리고 우동이 너무 맛있다고 정말 극찬하고 나왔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커피 한 잔 또 서비스 주시네요. 자, 대리 유튜브 보고 오셨다고 하면 커피 한 잔씩 드린다고 하시니까 <laughs> 어, 상록수역 새벽에 오시면 우동 한 그릇 드셔보세요. 면 쫄깃쫄깃하고 괜찮습니다. 근데 무슨 콜, 콜이 없어요. 근데 중요한 건 콜이 없는 거야. 뭐 콜이 떴다가 무슨 카카오야 뭐야, 로지가 카카오 같아요. 그냥 떴다가 바로 없어지네. <laughs> 자, 꼭 한번 와서 드셔보세요. 다른 집들은 막 꼼장어도 팔고 막 계란 조개탕도 팔고 막 이러는데 이 집은 오롯이 면만 팝니다. 한번 오, 와보세요. 집들은 막 네, 지금 두 시 삼십이 분입니다. 우동 한 그릇 셀이고 지금 상록수역인데요. 제가 사고를 한번 쳤습니다. 지금 우정읍 뭐 화, 화산인가? <laughs> 지도상으로 보면 지금 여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여기 이 정도, 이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음, 기아 카렌스 뭐 공장 있는가 봐요. 삼만 오천 원에 올라왔는데 아무도 안 잡아가요. 사만 원 올라와서 일단 잡았습니다. 제가. 아, 운행시간은 한 삼십오 분 정도 걸릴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는 <laughs> 일단 두렵습니다. 일단 두려운데 이거 유튜브 각입니다. 유튜브 각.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laughs> 도아님은 뭐다 씨. 가보겠습니다. Let's go! 네, 바람이 아주 시원합니다. 세 시 십오 분입니다. 지금 기아 카렌스, 뭐 기아 자동차 아마 기숙사 같은데요. 어우, 잘 지어놨네요. <laughs> 대기업이라 확실히 틀려요.
자, 어떻게 해야 되나 여기서? <laughs> 자, 빨간 점 위로 보이는 조암터미널은 여기서 삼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시간상으로 뭐 한 삼십 분 정도 걸어가야 되겠죠. 자, 여기서는 뒤쪽에서 오는 택시가 보인다면 무조건 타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됐든 간에. 제일 좋은 건 서울차가 미친 척하고 지나가는 거고요. 서울까지 만 원? <laughs> 안산차도 좋다. 안산차도 안산까지 만 원. 수원차도 좋다. 수원까지 만 원. <laughs> 아, 지금 일단은 조암터미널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거 뭐 여기서는 지금 아무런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 <laughs> 지금 전화가 와가지고요. 통화를 잠깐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보세요? 음. 네, 지금 조암터미널로 열심히 걸어가고 있는데요. <laughs> 아, 우리 같이 일하는, 아, 사장님이 전화를 하셨네요. 오늘 손님하고 좀 트러블이 있었다고. 아, 톨게이트비를 당신이 내는 거야? 그랬다는 거예요. 물론 큰 돈은 아니지만 기본은 아니자, 기본이 안 돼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laughs> 그냥 내렸답니다. 그래서 좀 트러블이 조금 있었는 것 같아요. 서로 욕도 하고 뭐 이런 식의 어떤 트러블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사무실하고 잘 얘기해서 원만하게 일단 상황은 종료된 것 같습니다. 자, 걸어가면서 잠깐 얘기하겠습니다. 지도 잠깐 볼게요. 제가 일전에 안산에서 여기 궁평항, 궁평항을 제가 새벽 한 시쯤 들어왔습니다. 한번 궁평항을 들어왔는데 잘못 알고 들어간 거죠, 사실은. 거기가 이제 저는 전곡항으로 착각을 했어요. 전곡항으로 착각을 했는데, 전곡항은 이제 그 횟집도 많고 먹자가 좀 있는데, 궁평항은 <laughs> 궁평항을 전곡항으로 이제 착각하고 들어간 거예요. 갔는데 거기는 낚싯배 타러 가는 사람들이 들어가는 항구였습니다. 자, 들어오는 차는 많은데 나가는 차가 한 대도 없어요. 뭐 제가 사실 서신 면사무소까지 한 칠 킬로미터 정도를 걸어간 기억이 나네요. 날씨가 뭐 그렇게 엄청 춥진 않아서 고생은 덜 했습니다만은, 서신 면사무소 가서 <laughs> 그 편의점 씨유 편, 아, 저기 세븐일레븐이 지도에 보이길래 그쪽으로 한 오백 미터 또 걸어갔습니다. 근데 세븐일레븐이 문 닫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또 검색을 해봤더니 씨유가 한 오, 한 일 킬로미터 전방에 보이는데 그냥 또 가면 문 닫혀 있을 것 같아서 전화까지 하고, 아, 영업하시냐고 물어보고, 아, 씨유에 가서 식사하고, 아, 대부도에서 출발하는, 아, 첫 차를 타가지고 <laughs> 어, 남양까지 와서 남양에서 사당 가는 버스를 탄 것 같아요. 그 기억이 나는데 오늘도 조금 고생스러운 하루가 됐네요. <laughs> 괜히 온 건가 여기? 괜히 온 건가? 사실 너무 안 다녀봐도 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솔직히 너무 안 다녀도. 지금 여기 지금 조암 터미널로 가도 뭔 수가 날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제, 제가 대리하면서 사실 뭐 택시하면서도 여기 한 번도 안 와본 데인데, 어? 이십 년 가까이 택시하면서도 한 번도 안 와본 데인데 이 대리하면서 한번 와봤습니다.
아, 카렌스, 카렌스. <laughs> 여기는 웬만하면 안 들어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laughs> 일단은 조암터미널로 가서 또 다른 변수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세 시 삼십칠 분입니다. 지금 아, 기가 막힌 일이 벌어졌습니다. 지금 조암터미널로 가는 도중이고요. 조암터미널까지는 한 십 분에서 십이 분 정도 시간이 남았는데 조암터미널에서 안산 가는 콜이 떴어요. 잡았죠. 잡았는데 상황실에서 전화를 받는 거예요. 전화를 했더니 업소콜인데 얼마나 걸리냐고. 그래서 십이 분 정도 걸린다고 얘기를 했죠. 그랬더니 너무 오래 걸린다고 <laughs> 어쩌고저쩌고 하더니 좀 기다려보래요. 전화 다시 준다고. 야, 이거 캔슬 안 됐으면 좋겠는데. <laughs> 자, 일단은 어떻게 됐든 간에 조암터미널로 가보겠습니다. 결과는 다음 영상에서 보시죠. Let's go! 네, 현재 시간 네 시 삼십이 분 됐습니다. 지금 사이동, 사이동. <laughs> 착지가 뭐, 이 정도면 거의 안 오는 수준이죠, 솔직히. <laughs> 근데 어쩔 수 없잖아요. 조암에서. 여기 사만 원 찍어주는데 안 잡아요? <laughs> 무조건 와야죠. <laughs> 아유, 정말 하늘이 도왔네요. 하늘이 도왔어. 자, 좌우지간 간에 <laughs> 선방했습니다. <laughs> 조암에서 안산 사만 원을 잡을 수 있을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정말. 야, 그래도 거기서 그 사무실에서 픽업까지 해줬어요. 사실 거의 다 왔는데 한 이제 그 조암 터미널까지 한 칠백 미터 전방까지 왔는데, 어, 통화하고 난 그 통화했을 때 위치로 차를 보냈더라고요. 그래서 그 차가 저 있는 데까지 와가지고 다시 태우고 그 조암 터미널로 빨리 이동해가지고 좀 왔습니다. 아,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인근에 이제 뭐 무조건 여기서 이제 할증 시간도 끝났고 하니까 <clears throat> 올라가는 복귀콜 나오면 무조건 이동을 해야 되겠죠. 일단은 뭐 버스가 다니는지 한번 검색을 좀 해보고요. 어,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이동을 해야 될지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Let's go! 네, 그래도 다행입니다. 지금 이 아파트 입구로 나왔는데요. 버스 검색을 해보니까 삼백일 번 버스가 있네요. 어, 상록수역으로 해가지고 목감으로 해서, 어, 광명으로 해서 영등포 들어가는 버스가 있습니다. 요 버스를 타고, 어, 한 십 분 정도 기다리면 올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요 버스 타고 이동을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안산을 벗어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일단 뭐 한 콜 정도만 더 탔으면 하는 바람인데 일단 원거리 콜을 노려보고요. 어, 버스 타고, 어, <laughs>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삼백일 번 버스 이렇게 해서 지금 영등포까지 가는 버스예요. 여기 있죠?
신도림으로 해가지고 여의도까지 가는 버스입니다. 이 버스 타고 일단 이동을 하겠습니다. 근데 시간이 이제 종점에서 네 시 삼십오 분에 출발을 하니까 한 십 분 정도면 도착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동하면서 다음 콜 노려보겠습니다. Let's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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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네, 현재 시간 다섯 시 삼십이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삼백일 번 버스 타고 그냥 시원하게 광명 사거리까지 타고 넘어왔습니다. 자, 마지막 콜 한 콜 더 탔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는데요. 뭐 그냥 신나게 다니기는 했습니다. 근데 워낙에 늦게 나와가지고, 어, 이십만 원을 못했네요. 근데 아, 한 콜 더 타면 좋을 것 같은데 <laughs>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clears throat> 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직 편집 마무리가 안 돼서 살짝 편집하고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들. 오늘의 행운의 럭키 샷, 아, good입니다. 진짜 조암터미널에서 아, 안산 오는 콜을 잡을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고요. 어, 천만다행으로 살아났습니다. 자, 그 화산리 기아 카렌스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그 기아 자동차 기숙사는 정말 오늘 금요일이니까 제가 조암터미널에서 콜을 잡고 나온 것 같은, 어, 느낌이 들고요. 어, 평상시에는, 어, 뭐 킥보드를 타신다든지 뭐 이런 분들만 가시면 <laughs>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뭐 좀 위험한 지역 같기는 한데 <laughs> 아무튼 제가 오늘 운이 좋았습니다. 사장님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제가 한 가지 부탁이 있습니다. 어, 보통 제가 한 여덟 시에서 여덟 시 반 정도, 늦으면 아홉 시 정도 제가 이제 잠을 자기 시작하는데, 보통 이제 자고 일어나 보면 부재중 전화가 이제 가끔 와 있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하루에 한 통, 두 통 뭐 이렇게 있는데, 물론 이제 대리 문의를 하시려고 전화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아, 그 시간에는 제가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 자고 일어나면 제가 확인 전화를 하기는 하는데, 혹시라도 그 시간에 전화를 하지 마시고 그냥 문자 보내주세요. 대리 문의, 대리 문의하겠다고 전화 문자를 주시면 제가 자고 일어나서 한 다섯 시에서 여섯 시 사이에 전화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